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아, 오늘은 그 야생 딸기류에 대해서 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어제에 이어서, 아, 이거는 위에 그 채소밭 주변에 그 복분자인데요. 여기도 많이 달려요. 아, 역시 이것도 뭐 열매는 작은데 맛은 굉장히 좋더라고요. 아, 근데 이제 뭐 복분자는 우리가 이미 잘 알려진 건데, 아, 그거와 비슷한 몇 가지를 좀 더 오늘 해보겠습니다. 우선 복분자는 어제 설명드렸듯이 뭐 그런 상태고요. 어, 이게 아주 아주 흡사한 게 그 산딸기가, 저희 밭 주변에 산딸기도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어, 저희 밭 주변에 있는 산딸기하고 아주 잎은, 잎은 뭐 거의 저도 분별, 분별 못할 정도로 아주 흡사해요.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실까요? 요 잎이 이렇게 연한 거, 요게 저희 밭 주변에 있는 산딸기예요. 어, 이게 조금 그 복분자보다 작황이 빠른가 봐요. 어, 여기 이렇게 딸기가 좀 달려 있죠. 아, 이것도 따먹어 보면은 아직은 약간 덜 익었는데, 음, 맛이 들었네요. 많지는 않은데 저 밑에 밭에 그 시험포장 옆에 거기도 좀 어느 정도 있는데 한번 기다렸다 따먹어 보니까, 어, 맛은 좋은데 아주 따기가 시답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두고만 보고 뭐 심심해서 생각나면 따먹고 그러는데, 요게 산딸기고요. 음, 이게 복분자거든요. 잎을 한번 보실래요? 요게 복분자 잎, 요게 산딸기 잎이죠. 산딸기는 저렇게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빨갛게 요렇게 익어요. 근데 복분자는 익으면 새카맣게 져요. 어, 복분자는 여기 보니까 이쪽에도 지금 이렇게 꽃이 피고 있고, 어, 이제 이 복분자는 그, 그 전에 주변에 보니까 저 밑에 그 친구네 밭둑에 뭐 복분자가 어마어마했었거든요. 보니까 그 아주머니들이 요게 이제 익어 가지고 요렇게 되면서 열매가 좀 맺혀 있고 막 그런 꼬투리 지고 그럴 때 그때 따서 약으로 쓰나 봐요. 그때 해서 뭐 어떤 식으로 약으로 쓰고 그래서 그때 많이들 채취를 하러 다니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가 요 뱀딸기. 이거 뭐 특별한 맛은 없는데 이것도 그냥 먹을만 해요. 그냥 달짝지근하고 뭐 그런. 요게 뱀딸기. 요 뱀딸기. 산딸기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어요. 이 뱀딸기는 그전엔 참 흔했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직도 궁리 중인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까지 보여드린 그 복분자, 산딸기, 뱀딸기, 그건 뭐 요즘에도 그렇게 흔한 편이에요. 어, 복분자는 뭐 저 밭은, 저희 밭 같은 경우에는 뭐 아주 사방 돌아다니면서 엄청나고요. 음, 산딸기도 좀 귀하긴 해도 그래도, 어, 일부러 찾으려고 하면 더러 찾을 수 있어요. 또 산딸기도 재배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멍석딸기인데, 옛날에 저희 어렸을 때는 참 흔했었어요. 어, 뭐 개울가에 뭐 뚝방 같은 데 가면은 뭐 아주 흔했었죠. 근데 이게 제초제 때문에 그런지 거의 멸종되다시피 했는지 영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아, 이것도 이제 지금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아, 여기는 그늘이 져서 그런지 영 작황은 시원찮아요. 아, 근데 이게, 이거는 크면은 진짜 슈퍼 복분자? 뭐 그 정도 크기, 어떤 건 그거보다 더 크기도 하는데, 이것도 익는 건 빨갛게 익어요. 약간 검은기가 나긴 나는데 복분자처럼 새카맣게 익는 건 아니고요. 아, 근데 이제 그 맛을 어릴 때 그 추억이 살아나가지고, 아, 지나다니면서 더러 관심 있게 보는데 보기가 참 힘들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것도 덩굴로 뻗는데 여기 이렇게 보면은 몇 주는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 재배법만 알면은 어디 양지 쪽에 밭 같은 데 심어서 해도 어, 멍석딸기는 원체 맛있거든요. 그 전에 그 저기 재래시장 같은 데 보면 요렇게 한 종발 요렇게 갖다 놓고 한 오천 원씩 팔고 팔고 그러시던 할아, 할머니들도 계시던데, 뭐 제가 그쪽 시장에 잘 안 가니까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뭐 늘 한번 궁리 중이에요. 지금이야 뭐 이게 몇 폭이 안 되지만, 어, 나중에 좀 어떻게 증식을 하고 하면은 뭐 이것도 삽목이 될지 아니면 뿌리로 근삽으로 해야 될지, 아, 그건 궁리 중인데, 제가 재배법을 몰라서 그나마 요것도 잘못되면 씨를 지울까 봐서 그냥 두고만 보고 있습니다. 아, 아, 제가 한번 평소에 늘 주창하는 생각인데, 제가 농작물로서 어떤 게 좋으냐고 어, 어느 분 누가 물어보면은 항상 그러거든요. 아주 맛있는 토종 과수 같은 게 있으면 좋겠다. 아, 외래종 같은 경우에는 뭐 유행처럼 싹 그냥 번지는데 토종은 그래도 그나마 좀 덜 하거든요. 그리고 그 저희 같은 세대의 사람들은 옛날 그 추억도 새기면서 또 나름대로 그렇게 하고, 겸사겸사 저희 그 친구네 그 축, 그저 방목장, 소 방목장 거기를 덜어 그 전에 일 도와주다 보면은 거기는 그 외래종인지 뭐 하여간 줄기가 굵고 털난 그, 그 딸기가 있더라고요. 아, 그걸 따먹고 막 그러면서 보면 그 다음날 아침 일어날 때 기분이 좀 뭔가 뿌듯하고 다른 그런 느낌을 받고서 이 딸기도 괜찮겠다는 생각을 늘 하고 있거든요. 어, 여러분들도 관심 가지시고 또 어떤 게 농작물로 좋을까 잘 찾으시고 좋은 걸 찾으면서 대박 내시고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